오케이 오케이. 와, 아니 멤버가 개쩔긴 하는데, 와 이거 봐봐. 와, 아까 전에 가브리살 연승 지린 그 친구에, 그리고 정글. 와우, 원딜도 원딜 유저인데 서폿이 미드가 걸려가지고, 하, 서폿 미드는 룰루가 근본이긴 한데, 아, 아니 그니까 미드 파이크가 쓸만하다기보다는 이 사람이 파이크 유저인데 서폿 유저인 게 문제인 거야. 무슨 느낌인지 알지? 아, 이거 레오나 해야 돼.
같습니다.
그니까 미드 판테온 같기도 하고 미드 스웨인 같기도 하고 약간 픽 이상해. 야, 그러고 보니까 스웨인 이거 왜 이래? 이거 올라프 유치해야 될 거 알고 속도 따라가려고 저렇게 했나 보다. 점멸이 없는 거는 어떻게 보면 나쁘지 않아. 게다가 정복자도 아니라서 순간 화력 넣고 빠진단 마인드로 하시는 것 같은데 요것도 나쁘지 않아. 어. 오케이. 상대 판테온 일 데스 하면은 바로 십오 지지 외치는 서폿이래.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제대로 입어보자. 일 레벨은 Q 찍었겠지? 스웨인이면 그래도 올라프가 죽이겠지? 라인만 잘 괜찮아진다면은? 판테 템을 샀냐고요? 템을 샀네. <laughs> 템, 템을 안 사진 않겠지. 아무리 그래도 마스터 게임인데, 어? 쟤 뭐야? 나 뭔가 이상하게 됐다, 콤보가. 아, 나 이를 근데 이상하게 맞췄다. 야, 뭐야, 아이고.
원래 룰렛 이 번 돌리고 갈랬는데 룰렛이 없어서 이거 쏘고 갑니다.
아! 어, 처양! 카! 판테 탈주가 슬슬 잡힌다고? 아주 좋은 멘트야. 아주 좋아, 아주 좋아. 그러니까 고성아 다음에 부탁할게. 얘 뭐야, 얘? 쟤 뭐야? 어, 뭐야 이거? 어, 뭐야? 죽여! 죽여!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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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맛! 개맛! 개맛있어! 죽여! 죽여! 팔 가! 죽여! 그렇지. 어. 하! 오픈해 판테온! 오픈하라고! 야, 육십 원은 못 참지. 서폿인데 육십 원? 허, 못 참지 이건.
내 거야.
형 근데 내 끝났어.
먹어.
어씨, 뺏어먹는 줄 알고 씨. 어우 맛있어. 어우 맛있어. 어우 맛있어. 어우 맛있어. 와, 저게 안 죽어? 와, 이걸 참, 이걸 버텨? 아, 잠깐만. 릴리아 왜 레벨 육, 육 레벨이야? 저 좀 셉니다. 예. Good. Good. 좋았어. 야, 파이크. 잘못만 좀 나겠는데. 여기 남캠방이었냐고요? 이제 아셨어요? 저는 원래 롤 방송으로 위장된 남캠 방송이에요. 예. 근데 이상하게 남자들이 더 많이 들어와. 다들 오빠라고 불렀는데 이상하다. 알고 보니까 왜 다 남자 비율이 더 높지? 릴리아 짱 한번. 아! 아, 미니언. 아, 너무 아파. 아, 아. 하. 올라프 보여줘! 보여줘! 대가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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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에? 얘 노플이야!
문이 닫힙니다.
아이씨, 문 열려! 아이씨, 문 열어!
오케이, 그래가지고 일단 돈 좀 뜯었다. 어우씨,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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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, 뭐, 왜? 뭐, 뭔 일이야? 어, 내가 하나도 튼튼하지가 않네? 아유, 오 대오, 오 대오 안 되겠다. 너무 약하다. 아, 화력이 없다. 와, 파이크 뭐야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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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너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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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야, 파이크야, 너 쩐다. 야, 그냥 끝났네. 바론도 먹어, 한타도 이겨. 가져올 거 다 가져왔네. 파이크야, 나는 너 믿고 있었어. 서폿 유저는 미드 파이크도 어느 정도 할 줄 안다더니 그게 상황 그 말이 사실이구만 그래. 어. 아. 리신 죽어서 일단 먹었다, 사용. 시야 점수가 백삼십은 할만해요. 진짜. Good. Oh my god, oh my god, oh my god. 그렇지. 우와. 어, 릴. 큐, 노플이야, 얘 노플이야. 노플이 챔프야. 좋았어. 바론도 될 것 같긴 한데. 응, 못 미나, 못 미나. 와, 야, 바다. 바다 사용 덕분에 살았다, 야.
오케이, good. 달려! Top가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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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op 갈 거야. 와, 올라프 진짜 깡패다. 아! 와, 파이크 그냥 무대를 부셔놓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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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! 와, 어? 요 녀석 내가 알던 그 찐따 파이크 맞아? 그 애니비한테 베비 찌, 찌르던? 어? 오케이! 나이스! 아, 정말 나이스였어. 이거 누구 줘야 되냐? 다 잘했는데. 이거 올라프 탱 잘하고 이 어그로 잘 끌었어. 릴리아 초중반에 괴물이었어. 루시안 혼자 잘 버티고 잘했어. 파이크도 후반에 그 바론 처형 지렸잖아요. 아, 이거 누구 줘야 되냐? 다 잘했으니까 그냥 주지 말자.